We believe that A I will be about individual empowerment and agency at a scale that we've never seen before, and that will elevate humanity to a scale that we've never seen before either. We'll be able to do more, to create more, and to have more. As intelligence gets integrated everywhere, we will all have superpowers on demand.
코인 시장을 뒤흔들 인공지능 테마는 꼭 주목해 보셔야 할 겁니다. 그 중에서도 방금 나왔던 오픈 에이아이의 공동 창시자 샘올트만의 월드코인, 니어프로토콜, 이 네 개의 에이아이 코인에 주목하신다면 삼월까지 수익 못 냈던 만큼 가져가실 수 있을 텐데. 안녕하세요, 보라아빠입니다. 주말은 날씨가 많이 풀려서 저도 딸 보라하고 올림픽 공원 갔었는데 사람이 정말 많아서 정신이 없더라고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즐거운 주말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잘 알고 계실 테마이긴 할 텐데요. 인공지능 테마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여러분들이 관심 가져볼 만한 코인들과 그 중에서도 가장 유망한 코인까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구독자도 많이 늘고 있고 시청자분들의 관심이 늘어나고 있어 영상 제작하는데 힘이 많이 됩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은 안 누르시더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올해 일월에는 잠시 쉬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이월부터 엄청난 힘을 보이기 시작했고 삼월에는 사상 처음으로 일억이라는 가격을 넘어섰었죠. 그래서 이번 상승에 수익 좀 짭짤하게 챙기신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 상당히 많아지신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이제부터는 모든 코인들이 오른다고 보기는 어렵고 이슈가 있는 코인들이나 테마가 섞여 있는 코인들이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인공지능 테마, 이제는 모두가 알고 있긴 하지만 저는 에이아이 테마가 남은 이천이십사 년 코인 시장을 이끌 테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관련 코인들이 대부분 한번 시원하게 올라가긴 했지만 인공지능 관련 이슈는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추가적인 상승이 예상되는 테마라는 것에 그 누구도 부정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미국 주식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엔비디아가 미친 상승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미국 주식을 모르시더라도 기사로 엔비디아가 엄청난 상승을 하고 있다는 것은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엔비디아의 무차별적인 상승으로 삼성전자도 팔만전자 부근까지 올라왔고 인공지능 관련 주식들도 엄청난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코인 투자 말고 주식 투자해야 되는 건지 의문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전세계 투자 시장에서 인공지능 테마가 핫하다 보니 코인마켓캡에서도 에이아이 카테고리가 생길 정도로 코인 투자자들의 관심이 쏟아지고 있다는 것에 저희는 주목해야 합니다. 에이아이 테마를 눌러서 보면은 일주일 동안 상승률이 컸던 코인들은 기본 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는데요. 사실 이런 코인들을 매매해서 수익을 챙기는 것도 좋겠지만 해외 거래소에 있는 코인들을 매매하는 것은 정말 귀찮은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런 분석 영상 일주일에 두세 개는 올려드리고 있으니 제 영상 꾸준히 확인하신다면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가장 먼저 알아볼 코인은 코인 투자자라면 알고 계실 월드코인입니다.
이월 초부터 한 달 동안 약 사백오십 퍼센트 상승을 했었는데요. 오픈 에이아이의 최고 경영자인 샘 올트먼이 공동대표로 있다는 내용과 함께 챗지피티 코인으로 알려져 있다 보니 에이아이 코인의 대장으로 우뚝 서게 됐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유망한 에이아이 코인에 대해서 빠르게 알아보는 내용이니 코인별 상세한 분석은 다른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월드코인은 이월달 박스권 가격대인 만 오백 원에서 만 이천 원 라인, 이 라인만 지켜준다면 다음 파동도 빠르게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코인은 패치 코인인데요. 동일한 기간 동안 상승률로만 본다면 월드코인보다 오십 퍼센트는 더 상승한 패치 코인입니다. 블록체인 기반의 에이아이 플랫폼인 패치 에이아이 네트워크를 개발, 웹투나 웹쓰리 등 어디에서든 인공지능을 활용할 수 있도록 인프라와 도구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패치 코인은 삼월 초에 일 차 저항을 보였던 이천육백 원에서 삼천 원 가격대, 이 가격대만 지켜준다면 다음 상승 파동도 빠르게 한 번 더 나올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코인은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작년 시월에 저점을 찍고 쉼없이 상승하면서 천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는데요. 니어 코인은 레이어 투에 의존하지 않고 이더리움을 뛰어넘는 플랫폼을 만드는 것을 목적으로 개발되었는데요. 처음부터 enterprise급 성능으로 글로벌적으로 인기와 많은 개발자들이 참여하기도 했었습니다. 트위터만 해도 약 이백만 팔로워가 있으니 아직도 인기가 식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니어 프로토콜은 팔천삼백 원에서 팔천칠백 원 가격대만 잘 지켜준다면 이천이십사 년 고점인 이만 사천 원도 넘어설 수도 있으니 한번 관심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 히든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 코인은 해외 거래소에도 상장은 되어 있지만 업비트에서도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DeFi, 즉 분산 금융 애플리케이션 구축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개방적인 레이어 원 블록체인으로 에이아이 테마에 엮여 있는데요. 많고 많은 에이아이 코인 중에서 왜 이 코인의 비중을 크게 담아도 되는지 설명드려보려고 합니다. 먼저 가격적으로 많이 저렴해졌죠. 일 차 파동이 나왔었지만 전고점 대비해서 벌써 반토막이 났습니다. 상승이 나오기 전 가격까지 내려온 건데요. 단순하게 가격이 저렴해졌다고 해서 이 코인에 주목해야 된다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 코인에 주목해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수많은 브이씨 기업, 벤처 캐피탈의 많은 자금을 조달받은 상황이기 때문인데요. 우선 바이낸스 랩스에게 투자금을 받기는 했지만 제가 관심있게 보는 것은 점프 크립토, 이 벤처 캐피탈이 주는 힌트를 제대로 캐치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기업이 투자한 코인들을 살펴보니깐요. 가장 많이 투자한 코인은 루나였었네요. 물론 루나 코인이 결과론적으로 잘못되긴 했지만 한 코인에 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일조 삼천억이 넘는 자금을 투자할 정도로 자금력이 상당한 벤처 캐피탈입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투자를 많이 한 수이코인, 이 수이코인에는 삼억 달러를 투자했죠. 우리 돈으로 약 오천억 정도 되는 자금인데요. 업비트에 상장하고 쭉 빠지긴 했지만 결국 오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비트코인이 상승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신고가 랠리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수이 코인의 절반, 일억 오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이천억가량을 투자한 앱토스 코인은요, 업비트에 상장하고 작년 일월에는 오백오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최근에도 흐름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그래서 제가 이 점프 크립토라는 벤처 캐피탈이 주는 힌트를 캐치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기업이 투자한 곳은 대부분 오백 퍼센트 상승이 나오곤 하는데 앱토스와 동일하게 일억 오천만 달러를 투자한 이 코인, 제가 보았을 때는 수이 코인과 앱토스처럼 오백 퍼센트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코인 분석할 때 transaction을 눈여겨봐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면 transaction은 코인이 지갑에서 지갑으로 이동할 때 잡히는 데이터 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transaction이 늘어나게 되는 이유는요, 코인을 매도하려고 코인을 이동시키는데요. transaction 수치가 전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그때부터 시세가 폭발하게 되는데 이 히든 코인도 백칠십 퍼센트 상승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로 transaction 수치값이 조정을 보이고는 있지만 일 단위 수치값이 작년 대비해서 평균치가 세 배가량 늘어났다는 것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최근 상승이 시세의 끝이었다고 한다면 이제 시세가 끝났으니 코인을 이동시킬 필요도 없을 텐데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가량 빼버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물량을 크게 모아가려는 의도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앞서 말씀드린 점프 크립토라는 기업이 수이와 앱토스처럼 큰 자금을 투입한 만큼 최근에 백칠십 퍼센트 상승보다 더 큰 상승을 만들기 위한 움직임이 조만간 나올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코인이 오백 퍼센트 상승한 수이와 앱토스처럼 상승 가능한 이유를 정리해드리면요. 일 번 가격적인 메리트, 이 번 수많은 벤처 캐피탈의 투자, 특히 점프 크립토의 수상한 투자 금액, 삼 번 transaction 수치의 급증, 이후 평균치가 상승했다는 점, 이렇게 요약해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이슈, 가격, 명분이 갖춰진 코인이라 볼 수 있겠는데요. 그런데 이 코인을 영상에서 말씀드리면 다른 유튜버들이 코인 알아가고 자기가 분석한 것 마냥 분석 영상을 똑같이 올리더라고요. 짧게는 이틀, 길게는 삼 일 정도 분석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편하지만 크게 수익 보셨으면 해서 이렇게 분석해드리고 알려드리는 건데 파렴치한 유튜버들이 제 분석을 카피해가면 저도 분석한 보람이 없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엔비디아가 만들고 수많은 기업들이 참전하고 있는 이 인공지능 테마에서 아직도 덜 오른 이 히든 코인으로 수익 좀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요, 영상 중앙에 보이는 번호, 이게 제 개인 번호인데요. 이 번호로 점프, 점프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바로 히든 코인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영상에서 소액으로 투자해 보실 만한 코인들 말씀드렸었는데 이번 히든 코인은 비중 좀 실어도 될 만한 코인으로 준비해봤으니까요. 비트코인 일억 가는 동안 수익 못 내셨다면 이 코인으로 수익 좀 짭짤하게 챙기셔서 그동안의 아쉬움을 털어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도 스팸 문자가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고 다른 영업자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 댓글로도 핸드폰 뒤 네 자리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댓글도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